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UFC 삼백십사에서 야이르 로드리게스와 패트리시오 핏불 프레이레의 페더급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야이르는 UFC 페더급 공식 랭킹 오 위 파이터로 케이오, 서브미션, 판정까지 고르게 승리를 쌓아온 올라운더입니다. 백팔십 센티미터의 리치와 창의적인 타격이 강점이며 다양한 피니시 능력으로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핏불은 삼십육 승 칠 패의 전적을 자랑하는 베테랑 파이터로 벨라토르에서만 이십사 승을 올리며 두 체급 챔피언을 지낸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그가 유에프씨에서 처음 치르는 공식 경기이기도 합니다. 두 선수는 전적, 스타일, 신체 조건 등 모든 면에서 차이를 보이며 흥미로운 매치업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태폴로지 커뮤니티 투표에 따르면 총 삼천칠백팔십칠 명의 팬 중 칠십일 퍼센트가 야이르의 승리를, 이십구 퍼센트는 핏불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경기를 앞두고 두 파이터는 어떤 각오와 평가를 내놓았을까요? 지금부터 UFC 삼백십사 경기 전 기자회견 야이르 로드리게스와 패트리시오 핏불 프레이레의 질의응답을 함께 보시죠. 먼저 야이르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핏불이 UFC 오기 전부터 싸우고 싶다고 했는데 처음부터 상대가 될 거라고 예상했는지에 대해 물었고 야이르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아니었어. 물론 핏불이 좋은 파이터인 건 아는데 핏불 커리어 자체엔 크게 관심 없었어. 내가 볼 건 오직 핏불의 기술이랑 게임의 빈틈뿐이야. 이제 핏불은 완전히 다른 나랑 맞붙게 될 거야. 핏불이 예전에 누구를 이겼는지는 나한텐 상관없어. 그건 내가 아니니까 말이야. 결국 핏불은 완전히 새로 바뀐 나를 상대하게 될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질문했습니다. 상대는 다른 단체에서 챔피언이었던 핏불인데 사람들은 그 얘기만 하고 정작 이번 경기에서 네가 유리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던데 그런 반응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었고 야이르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솔직히 신경 안 써. 사람들이 뭘 말하든 내가 집중할 건 내 준비뿐이야. 핏불한테 유에프씨가 어떤 무대인지 토요일에 느끼게 해줄 거야. 라고 전했습니다. 이번엔 핏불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야이르 로드리게스는 굉장히 다이나믹한 파이터인데 그를 상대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했는지에 대해 물었고 핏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캠프에서 가라데 훈련을 다시 도입했어. 브라질의 유명한 가라데 코치랑 훈련하면서 야이르의 스타일에 맞춰 준비했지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마이클 비스핑이 핏불 네가 너무 많은 데미지를 받아서 커리어 말기라고 걱정하던데 그런 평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물었고 핏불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런 말 한 사람들, 특히 마이클 비스핑은 파이트를 잘하는 사람이니까 존중해. 하지만 난 커리어 내내 녹아웃 당한 게 한 번뿐이고 몸도 잘 관리해왔어. 이번 경기에서 야이르를 상대로 얼마나 잘 준비됐는지 보여줄 수 있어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맥스 할로웨이는 이 경기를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나는 야이르 갈래. 그를 응원해야지. 핏불이 벨라토르에서 뭘 했는진 알지만 이제 알게 되겠지. 그게 유에프씨에서도 통할 수 있을지 말이야. 그리고 그 상대는 야이르야. 그는 진짜 위험한 남자야. 야이르는 너한테 그 닌자 같은 기술 꽂아 넣는다고. 예측이 안 되는 스타일. 진짜 위험한 파이터야. 내가 싸운 상대 중에서 가장 풀기 어려운 선수. 가장 재밌던 경기 중 하나. 핏불은 타격을 정말 좋아해. 그래서 이 매치업이 더 흥미롭지. 하지만 타격을 너무 좋아하는 건 오히려 야이르 상대로는 위험해. 야이르가 피니시 낼 수도 있어. 놀라지 마 브로. 진짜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하지만 야이르가 질 수도 있지. 오르테가 전처럼 이기다가 지치면 핏불이 딱 한 방 잡아낼 수도 라고 말했습니다. 마이클 비스핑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이르 로드리게스는 전 잠정 챔피언이야. 상대는 패트리시오 핏불인데 꽤 경력 있지. 벨라토르 챔피언만 네 번 했고 전적도 좋아. 삼십육 승 칠 패 기록인데 이제 UFC 데뷔지 뭐. 이 경기 이기고 나면 가능성은 커지겠지. 근데 이제 서른일곱 살이야. 솔직히 좀 느려졌어. 주짓수도 좋고 케이오도 있긴 한데 말이야. 그에 비해 야이르는 빠르고 진짜 날카로워. 킥, 엘보, knee kick 다 예측이 안 돼. 진짜 속도 차이도 크고 지금이 전성기 같아. 핏불이 들이대다가 knee kick 제대로 맞을 수도. 그래서 나는 야이르 로드리게스가 이긴다고 봐. 티케이오도 나올 거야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아데사냐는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핏불이 서른일곱 살이야. 벨라토르에서 챔피언 했던 건 맞지만 이제 UFC 무대는 다르지. 나는 야이르를 잘 알고 있어. 그는 최고 레벨 파이터랑도 붙어봤고 이겨봤지. 야이르는 지금 딱 전성기에 들어섰고 핏불은 좀 늦었지. 하지만 충격 줄 수도 있어. 뭐든 가능하니까. 그래도 나는 이번 경기에서는 야이르가 이길 거라고 생각해. 특히 거리 싸움에서 야이르가 훨씬 나아. 타격 타이밍, 창의성, 예측 불가능한 무브. 초반엔 천천히 탐색하고 잽으로 거리 조절하면서 페이스 쥐는 게 좋아. 그리고 나중엔 킥이나 knee 넣으면서 마무리. Grappling 들어오면 타이밍 재서 카운터. 핏불은 타격 좋아하지만 야이르 상대로 그건 위험할 수도. 야이르는 거리 유지하면서 조용히 하나씩 깨부술 수 있어. 공식 픽은 야이르, 그리고 방식은 티케이오, 초반 아니면 후반부의 피니시. 그게 내 예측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경기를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글로벌 MMA 피드를 지금 구독하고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